안녕하세요. 잡서바 G탄입니다. G탄. 자, 오늘은 여러분과 좀 더 까다로운 질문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릴게요. 이 질문은 많이 인터넷에 좀 더놓은 질문이고요. 여기에 대한 뭐 답변도 제가 볼 땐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중에서 제가 보는 관점에 관련된 답에 대한 정답은 아닙니다. 근사치에 대한 답에 대해서 말씀을 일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 두서가 길었어요. 자, 오늘 내용은 뭐냐면 요겁니다. 우리 회사 말고 동시에 다른 회사도 지원한 사실 있습니까? 라는 질문을 받아요. 자, 여러분들 일반적인 구직자 입장에서 한 회사만 지원하십니까? 안 되죠. 절대로 안 되십니다. 내가 정말 이 회사를 가고 싶어요. 예, 그런데 예, 다른 회사를 안 가고 싶어요는 아니잖아. 여기도 가고 저기도 다 지원해야죠. 그래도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은 판에 요새 같은 어려운 취업 시장에서는 여러분들 다양한 회사에 다양한 직무에 내가 능력이 되신다면 좀 더 많은 곳에 지원하시는 게 일반적인 내용이세요. 꼭 잊지 말고 그렇게 지원하시고요. 자, 동시에 다른 회사를 지원한 적 있습니까? 라는 질문을 받습니다. 자, 요거 참 까다롭죠. 답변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관련된 거 까다롭습니다. 자, 이 수업을 듣고 있는데 나는 아직 면접 전이다. 있습니다. 이 수업을 듣고 있는데 난 지금 면접을 가러 달려가고 있다. 네, 차에 가거나 차에 탔거나 아니면 오늘 하루다. 하루 남았다. 아니면 몇 시간 안 남았다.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. 자, 그리고 두 가지 관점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요. 이 답변에 대한 시간적인 여유가 있습니다. 자, 시간적인 여유.